헤이 hey, 도쿄 고쿠와 신주쿠데스. 여기는 신주쿠입니다. 이스트 사이드 시즈 지도 보시고요. 이스트 사이드 스퀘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1층 2카이 지카, 고노 미세가 아리만스네. 저런 가게들이 있고요. 고노 비율 스테이크 데스요. 이 아, 건물 정말 멋있습니다. 신주쿠, 고거 히가시 신주쿠의 끼데스네. 도기가 도에 오오이도선의 뭐, 히가시신주쿠 역이 여기는 히가시신주쿠 역이고요. 싯다미르도 밑에 보시면 이런. 저또 산보시마스네. 좀 걸어보겠습니다. 히가시 신주쿠 역에 오제일고치あの,사 히가시 신주쿠 에 오시면요. 여기 한번 걸어 보세요. 와. ポイントが...すごくないですかね. すごいでしょ。おい、いや。んな感じですよゆっくり散歩もできるしあの、食後。 레스토랑, 카페도 가もあるので あそ코데 유쿠리 あの食べてもの いい시네. 천천히 드시고 휴식도 취하셔도 될것 같습니다. 한번 어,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우시로 바데이 때미마네와이 벤토테메 때마스네. 지금 점심 도시락을 먹고 있네요. 코엔데 아, 벤토 탑을 너무도 시됐어네 공원에서 어, 도시락 먹으면. 더 맛있잖아요. 우시로와 이제始めて 来ました. 여기 뒤에까지 는 처음 알아보고요. 아 보고요. 아, 거거와 로선もありますね 100엔의 내겐샤 로선이 있고요. 스케요. 아티나 어아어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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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ここ머스고い시노모 여기 뒤에 빌딩도 멋있네요. 와. 24시간 영업. 슈퍼. 아, 슈퍼마켓이 있고요. 마트 어가 있네요. 쭉또걸으 따라 지금 가까울 때, 여기서 조금 걸어갑다 여기서 들어가볼게요. 와, 룸아가이스많네요 회사들이 많이 있고요.

ここも, 어,ここも, 네んで 여기도 괜찮네요. 자, ,外. 밖으로 나갑니다. 우와, 국고 됐어요. 여기입니다. 벤또食べてますね. 아치고지데. 여기저기 소시지랑 먹고 있네요. 여기에来て 벤토 食べてる가되죠 여기 와서 벤또 먹는 건 어떻습니까? 아, 어, 국한달다 お弁当とかを売ってるこんな感じあおにぎりとかも売ってるしうんここ、うんうん寿司。

値段見ましょうおほらもう高くても青年ちょっと過ぎるくらい青年以内で美味しいものたくさんありますしあの何、ー、だっけあなんあ大盛りですね大盛り無料でうわ 뭐, 쓰고 토나리니, 아, 히가시 신주쿠 역이 떠나가 되면 스네, 옆에 히가시 신주쿠 역이 연결 돼 있네요. 없고마대, 우연히 맞다 아가 다 민원이 셨거나, 한번 왜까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응. 先に戻りましたここね素敵でしたねはねイスト新宿イーストサイド J 東新宿に来たら。 때, 사이네. 여기 꼭 와보세요. 여기 꼭 와보세요. 여가신주구에 오시면. 오케이. 해 a v e a n i